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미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현직 미군으로서 제가 그동안 받은 많은 혜택들과 대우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받았던 혜택을 꼽자면 미국 시민권인데, 저는 가족들하고 이렇게 미국을 이민을 올 때 이미 영주권을 소지하고 있었는데 미군에 지원을 하게 되면서 간단한 이런 서류 작업과 시험을 통해서 무료로 훈련을 마치고 나서 바로 시민권을 얻었는데요. 일반 분들이 시민권 신청하시려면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특히 시민권 신청 비용과 뭐 수수료 이런 것들이 붙는다 그러는데 이러한 과정들이 생략이 되고 저는 쉽고 빠르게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받은 혜택은요, Post 911 GI Bill 입니다. 무상 학비 지원 및 뭐 주거비 등을 뭐 지원해주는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혜택인데요. 제대를 해서 제가 다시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었는데, 군대에서 이제 제대할 때 받은 각종 서류들을 이제 바탕으로 학교에 가셔서 이 GI Bill을 신청하게 되면 그 학교 zip code 지역에 따라서 주거비, 뭐 monthly allowance for housing 뭐 이게 책정이 되고, 그 다음에 E5 with dependent, 그러니까 부양가족이 있는 그 E5 sergeant 부사관 계급의 가격으로 그에 따른 돈이 매달 은행 계좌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학비는 학교로 바로 입금이 되고요. 참고로 학교를 이제 풀타임으로 들으셔야지 100% 이 주거비를 받으실 수 있는데, 학교마다 지역마다 조금씩 이 시스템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수업을 3과목 이상, 그러니까 12학점 이상 이렇게 들어야지 100% 이제 주거비를 받을 수 있었고요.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뭐 살짝 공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2018년 기준으로 작년에 이제 학교를 다닐 때 3,800불 정도 이렇게 주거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또 마지막 학기를 다니기 위해서 학교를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 알아봤는데, 2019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주거비가 4,200불 정도로 올랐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 학기 이제 곧 시작이 되는데 앞으로 제가 받을 주거비는 한 4,200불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매년 1,000불 정도 이렇게 책값이나 뭐 학교 다니면서 필요한 것들을 사라는 명목으로 또 이렇게 돈이 나옵니다. 제가 아무래도 사는 곳이 미국에서도 약간 좀 비싼 동네이다 보니까 그만큼 저는 이득을 많이 본 케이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전적으로 제 상황에서 제가 받았던 내용을 설명을 해드린 거니까요. 다른 분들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아무래도 미군이라면은 이제 부대로의 이동, 뭐 그리고 각종 훈련, 뭐 휴가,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공항을 가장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 제가 미군으로서 가장 많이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이 드는 곳이 바로 공항인데요. 뭐 예를 들면 뭐 군인들은 수속 절차가 굉장히 간단해갖고 신속하게 또 이루어지는데, 뭐 그 긴 줄을 뭐 가로질러서 뭐 TSA, PreCheck 뭐 이런 이제 뭐 기본적인 시큐리티 체크만 이렇게 받고 바로 통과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군인들은 뭐 캐리어나 뭐 짐가방 이런 것들을 웬만하면 다 무료로 실으실 수 있는데, 항공사별로 조금씩 다르긴 한데 제가 이용해본 항공사들은 웬만하면 다 이렇게 무료로 실어줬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탑승 시 이제 뭐 우선권을 먼저 주어서 뭐 바로 탑승하실 수도 있고, 뭐 안내 방송으로도 뭐 쉽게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딱 한 번 이런 일이 있었는데, 직업 훈련을 마치고 제가 이제 훈련병 시절에 집에 휴가를 가는 비행기에서 이제 이코노미석으로 티켓팅을 했었는데, 마침 뭐 1등석 자리가 한 군데 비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스튜어디스 분께서 이제 저한테 와서 1등석 자리가 하나 남았는데 혹시 뭐 자리를 바꿔줘도 되겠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저는 당연히 이제 괜찮다고 했죠, 처음엔. 근데 이제 옆에 앉아있던 다른 승객분들이 그 얘기를 들으시더니 뭐 Why not? 뭐 You deserve it. 뭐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너는 그 자리를 뭐 앉을 뭐 권한이 있어. 뭐 나라를 위해서 뭐 이래주는데 뭐 약간 그런 식으로 막 적극적으로 저보다 더 막 도와주시더라고요. 가서 앉으라고. 그래서 약간 등 떠밀려서 <laughs> 그렇게 1등석에 앉아본 경험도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막 그런 초호화 막 이런 1등석은 아니에요. 그냥 조그만한 비행기였는데 그래도 다리를 쭉 뻗을 수 있고 약간 칸막이 같은 것도 약간 칠 수 있는 그런 1등석 자리였는데, 그래도 나름 편하게 3, 4시간 정도를 그렇게 좀 편안하게 비행을 해본 경험도 있습니다. 미군이라면 시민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이게 아닐까 싶은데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뭐 이 얘기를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뭐 직접적으로 이 얘기를 들어보신 분이 있다면 저는 그분은 진정한 군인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무엇이냐? 바로 Thank you for your service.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준 것에 대해 감사하다 뭐 이런 표현인 것 같아요. 이 얘기도 공항에서 저는 가장 많이 들었었고요. 어딜 가든지 꼭 한 번씩은 진짜 들었었던 것 같아요. 군복을 입고 있으면 와서 뭐 악수도 청해주시고 뭐 이런저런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미국 시민들의 군인에 대한 인식이 참 좋다는 것을 많이 느꼈었는데, 각종 음식과 이런 디저트, 드링크 이런 거 사소한 것들을 많이 얻어 먹었었습니다. 제가 돈이 없어서 얻어 먹은 게 아니고 많은 미국 시민분들께서 이제 이렇게 저에게 사주신 것들이었는데 일종의 감사의 표시로 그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기억에 남는 썰 하나를 풀자면 그때 이제 훈련병 마치고 이제 휴가 기간 동안에 친구들하고 같이 저녁을 먹고 식당가 앞에서 이제 약간 농땡이? 네, 농땡이를 <laughs> 치고 있었는데 이제 마침 그 근처에서 미국 경찰들이 이제 커피를 사 드시고 나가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약간 미국 경찰 하면은 막 무섭고 막 공권력 센 데다가 막 옆에 총 딱 차고 있고 막 약간 포스가 느껴지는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경찰님께서 이제 지나가면서 저한테 Thank you for your service, sir 이러면서 막 이렇게 경례를 살짝 하시면서 이렇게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옆에 있던 친구들이 이제 그 모습을 딱 보고 와 막 이러면서 막 저를 막 치켜 세워주고 막 짱이다 막 이런저런 뭐 그런 얘기들을 막 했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막 남자들은 막 혈기왕성할 때 약간 그런 막 이런 일이 있으면은 막 괜히 어깨에 막 힘들어가고 막 내가 막 이런 사람이다 막 이런 느낌 아시죠? 약간 너무 아재 약간 꼰대 같은 느낌인가요? 어쨌든 그랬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지금까지 많은 혜택과 대우들을 받았었는데, 예를 들면 건강보험, 차보험, 전화비, 그리고 저는 차를 구매할 때 또 이제 그 군인 혜택을 조금 받았었고요. 그리고 웬만한 백화점, 상점들 이런 데 가셔서 군인 할인 같은 거 많이 받아봤고요. 그리고 또 놀이공원이라든지 동물원, 스포츠 경기 관람, 겨울에 스키나 스노보드 장비 및 리프트권 할인 같은 것도 받아봤고, 각종 입장권들을 할인받은 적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혜택들과 대우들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지내왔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진짜 수없이 많은 군인 혜택들이 있고요. 지금까지 제가 설명해 드린 것들은 제가 받았던, 직접적으로 느꼈던 이런 혜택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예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제가 미군으로서 받은 혜택들과 대우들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그리고 미군에 대해서 좀 더 아시고 싶거나 그런 분들이 계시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다른 영상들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진짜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이상 알미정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